안녕하세요. 이재숙 변호사입니다. 특히 환절기가 되면 엘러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많습니다. 엘러지 반응 검사를 하러 갔다가 의사가 특정 약품을 투약해서는 안 되는 엘러지 환자에게 이 약을 투약해서 반신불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특정의 약품에 엘러지 반응 등이 있어서 사용해서는 안 되는 환자에게 이를 투여했거나 의약품 사용상의 주의사항을 지키지 못해서 의료사고가 발생했거나 특정 의약품으로 인한 부작용이 예상되는 경우인데도 이를 투여한 경우, 또는 의사는 약품 투약 후 환자에게 나타나는 경과나 관찰을 잘 살피어야 하는데 이를 소홀히 해서 의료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의료과실로 인한 손해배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